안녕하세요. 컴바이컴 최사장입니다. 지금 작업할 컴퓨터는 딱 300만원짜리 컴퓨터입니다. 네, 직원분들 다 지금 퇴근하셨고요. 영업시간이 끝났습니다. 근래 작업한 컴퓨터 중에 좀 고가의 컴퓨터인데요. 영상을 찍어달라고 의뢰를 하셔서 영상 찍으면서 제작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따로 시간을 할애를 했고요. 각 부품에 대한 스펙을 약간 설명을 드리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영상이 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소개 영상이 약간 길어질 수가 있고요. 또 그 위에 조립 영상도 약간 평소에 조립 영상보다는 좀 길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유익한 영상이 될 거고, 조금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지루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오늘 딱 300만원짜리 컴퓨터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컴퓨터를 의뢰하신 분이 고사양의 게임을 하시는 분은 또 아니에요. 게임 같은 경우는 배틀그라운드, 오직 배틀그라운드만 하신 분이고요. 그 외에 게임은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또 새로 배워야 하기 때문에 좀 귀찮음이 있잖아요. 사업하시는 사장님인데 부평에서 유명한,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유명한 떡집 사장님입니다. 게임 같은 경우는 배틀그라운드만 유일하게 하시고요. 그 외에는 일러스트 작업을 많이 하시는데, 일러스트 작업도 사실은 큰 작업을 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비싼 컴퓨터를 하느냐? 그냥 좋은 컴퓨터, 이참에 이제 한 번쯤은 좋은 컴퓨터가 갖고 싶으시다, 이제 그런 컨셉입니다. 그래서 사양을 되게 높은 컴퓨터 부품 사양으로 잡으셨고요. 또 감성도 어느 정도 되는 그런 사양으로 꾸몄습니다. 이전에 저희 컴바이컴에서 올렸던 영상보다는 좀 더 고사양의 컴퓨터라서 사양 설명도 좀 드리고요. 또 어느 정도 멋도 내는 그런 컴퓨터이기 때문에 별도의 sleeving RGB 케이블도 추가된 그런 작업인데요. 구체적으로 사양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CPU입니다. CPU부터 급이 틀리죠. AMD 라이젠 9 마티스 3900X입니다. CPU clock만 보면 3.8기가인데요. 부스트가 4.3가 뭐 4.6까지 부스트가 되는 그런 CPU입니다. 얘가 상품 설명에 보면 dodeca core라고 되어 있습니다. dodeca core가 뭐냐면 hexa core 곱하기 2라고 보시면 됩니다. hexa가 6이잖아요. 6 곱하기 2, 12개의 코어를 가진 제품입니다. 이 dodeca가 그리스어에서 유래된 명칭인데요. 우리 드론 같은 경우 보면은 12개의 팬을 달린 드론을 dodeca라고 하는데요. 이 CPU가 12개의 코어가 있기 때문에 dodeca core라는 이름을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가 12개인데 thread가 몇 개일까요? thread가 무려 24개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이런 경우 어마어마를 엄마엄마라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CPU입니다. 예, 대단하죠? 거기다가 게임 캐시 메모리가 70메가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수치상으로 얘기해서 그런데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캐시 메모리가 70메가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gaming PC 많이 꾸미는데요. 이 CPU 같은 경우는 gaming PC를 넘어선 그런 CPU예요. 사실은 서버급 CPU죠. 오늘 이 CPU를 작업을 할 거고요. TDP가 105 정도 되는 CPU이기 때문에 별도의 수냉 쿨러를 달아서 작업을 할 겁니다. 제품은 이따 조립할 때 개봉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CPU입니다. 얘 메모리는 일반 메모리가 아니고요. 커세어 거 DDR4 8기가가 4개가 들어있는 32기가짜리 세트입니다. PC4 25600짜리 메모리고요. 알루미늄으로 쿨링 해주는 건 기본이고요. 기본 RGB가 있어서 굉장히 감성도 더하는 거고, 이 커세어에서 이 메모리를 꾸밀 때 수율이 높은 메모리만 추려내서 그렇게 해서 제작한 메모리예요. 궁금하시겠지만 조립할 때 하나하나 뜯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SD는 삼성 거고요. 970 에보입니다. 에보 플러스인데요. 1테라짜리예요. NVMe 방식을 채택을 했고요. 당연히 이 정도 고사양에서는 NVMe를 넣어줘야죠. 삼성 NVMe 같은 경우가 뭐 병행 수입도 많이 쓰는데요. 이 가격을 보고 병행 수입을 할 것이냐, 가격을 더 주고 장기적으로 AS를 생각할 것이냐, 이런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겠지만 오늘 워낙 고사양의 제품이기 때문에 삼성 정품 970 에보 플러스로 했고요. 이 970 에보가 있고 플러스가 있고 또 프로가 있습니다. 프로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싸요. 당연히 속도가 빠르고 좋지만 너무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 이 970 에보랑 플러스는 가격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근데 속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970 에보 플러스로 하는 게 맞습니다. 이 정도 사양 꾸밀 때 메인보드도 많이 고민이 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칩셋은 X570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어떤 회사로 할 거냐, 어떤 급으로 할 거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전체적인 사양으로 봤을 때 메인보드가 그렇게 비싼 메인보드는 아닙니다. 기가바이트에서 판매하는 25만원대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 그래픽카드는 MSI GeForce RTX 2070 슈퍼입니다. 얘도 어마어마합니다. 원래 300만원 정도 하는 사양을 꾸밀 때 이게 완전 gaming 사양이다 하면 다른 거 급을 좀 내리고 RTX 2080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사용자분은 최대 게임이 배틀그라운드예요. 그런데 나머지 사양도 중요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2070 슈퍼를 선택을 했고요. 또 나머지 부분에 대해 투자를 했습니다. 2070 슈퍼를 할 때에도 여러가지 제조사, 여러가지 각 제조사별로 또 제품들이 있잖아요. 선택하기가 어려운데 오늘 우리는 cooling이랑 RGB 감성을 모두 갖춘 MSI 거 게이밍 X 트윈 프로저 7을 선택했습니다.
오. 예, 파워는 커세어거 850W RM850i입니다. 80 플러스 골드 제품이고요. 좀 비싼 파워죠. 예, 과한 파워고, 예, full modular 파워입니다. 아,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 농담 반 섞어가지고, 이 컴퓨터 이제 한 20년 쓸 건데 파워 진짜 좋은 거 넣어보자, 이렇게 상담할 때 사장님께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파워 할까, 어느 회사 거 할까 하다가, 예, 커세어 거 full modular 파워 중에 850i 80 플러스 골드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얘도 어마어마하죠. 자, 오늘 작업할 때 감성을 넘어서 오늘 멋짐이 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투자한 게 있는데, 이 full modular 파워에 연결할 sleeving 케이블을 별도로 선택을 했습니다. 예, sleeving 케이블 중에 LIAN-LI 거 24핀 케이블이 별도로 있고요. 또 8핀 케이블이 별도로 있는, 예, 그런 케이블입니다. 별도로 구매를 했어요. 이 케이블 가격만 10만원이 넘어갑니다. RGB까지 들어와서 멋짐을 정말 더해줄 겁니다. 손이 많이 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사양 꾸밀 때에는 이런 멋짐도, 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케이스랑 수냉 쿨러를 에너맥스 거로 선택을 했어요. 케이스는 에너맥스 SF30입니다. 얘가 그냥 딱 있을 때는 그냥 중후한 멋이 있고 그렇게 화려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불이 들어오면 얘가 엄청난 멋짐을 발휘합니다. 상단에 수냉 쿨러 달기에도 굉장히 요기하고요. 또 이 제품 같은 경우 같은 에너맥스사에서 이 케이스와 케이스에 있는 기본 쿨러죠. 기본 팬과 또 수냉 쿨러의 팬이 같이 세트로 묶여 나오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썼을 경우에 서로 모양이 맞고 또 이쁨과 멋짐이 더한 제품이죠. 그래서 오늘 케이스 같은 경우는 에너맥스 SF30을 했고, 같은 에너맥스사의 수냉 쿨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수냉 쿨러 같은 경우도 화이트하고 블랙이 있는데요. 이 블랙에다가 화이트를 넣어도 이쁘겠지만 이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같은 블랙으로 수냉 쿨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케이스에서 동일한 팬이 앞에 3개, 후면에 1개, 또 수냉 쿨러에 2개에서 6개의 팬이 돌아갈 거고요. 이 수냉 쿨러의 멋짐이 같이 조화가 이룰 거고요. 또 RGB sleeving 케이블이 멋을 더해줄 거예요. 사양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조립하면서 또 부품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게 있으면 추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한번 해볼까요? 이 정도 사양 되면 조립할 때 시간이 걸리는데 영상 촬영을 더하면 3배는 더 걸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정도 높은 사양 작업할 때는 영상을 잘 찍질 않아요. 다른 유튜버, 조립하는 유튜버들도 보시면 완성된 거를 주로 많이 올려놓으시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조립 영상 한번 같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끝난 후에 얼마나 PC가 멋진지, 빠르기야 당연히 빠르죠. 예, 그 빠름은 뭐 설명 보나 마난 거고요. 얼마나 멋진지 한번 마무리 영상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립 영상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X570 GAMING X.
Full ATX 보드입니다. 당연히 보드가 크겠죠. I/O 아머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히트 싱크가 알루미늄으로 두껍게 되어 있어요. 잘 되어 있네. phaser가 12개. 이 부분은 570X 칩셋이 있는 부분인데요. 이 칩셋도 열이 나기 때문에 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팬이 달려 있는 겁니다. M.2 슬롯이 2개인데요. 오늘 우리는 하나만 사용할 거고요. PCI Express가 잘 되어 있네요. 잡아주는 게 오늘 그래픽카드가 무거울 거기 때문에 얘가 열일할 겁니다. 고가의 메인보드에 비해서는 뒤에 I/O 패널이 심플하고요. 특이한 거는 여기 바이오스 백이 USB로 CPU나 메모리 없이도 전원만 넣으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야, 얘를 덮지 않고 그냥 나 970 에보예요 이렇게 막 보여주고 싶어요. 가리면 이게 안 보이잖아요. 어마어마한 CPU죠. 자, 이거 열 때 설명드렸습니다. 플라스틱 커버를 위로 열고요. 절대 떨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손을 잡으면 핀에 간섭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잡고 3900X입니다. 오. 이 메모리를 16기가 2개짜리를 할까 8기가 4개짜리 할까 하다가 이제 멋짐 때문에 8기가 4개를 선택을 했는데 8기가 4개짜리가 가격이 더 비쌉니다. 16기가 2개보다. 자, 메인보드 빼놓고 이제 다른 거 뜯어볼까요? 저기 이 modular power기 때문에 이 쓰지 않는 케이블들을 따로 보관할 수 있게 가방 주는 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필요한 케이블만 쓸 겁니다. Modular power는 좀 길어요. Full modular power라 케이스도 공간 넉넉해야 합니다.
와, 이 backplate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오, 이 금속 backplate가 멋있어요. 전원이 8핀 6핀 들어갈 거고요. 히트 싱크가 엄청 깁니다. 히트 싱크가 엄청나고요. 엄청나게 식혀주는 거죠. 와, 여기서 톡스팬 3.0이 풍량을 확 불어주면 이 히트 파이프하고 히트 싱크가 식혀주는 거고요. 이게 크롬 도금되어 있는 거고요. 요 가운데서 쿨링을 더 잘 해주고 이 안에서 이제 또 이 그래픽카드가 기니까 지지하는 그런 역할들도 합니다. 이 윗부분은 강화유리고요. 이 밑에는 샤시 그대로입니다. 자, 삼선 짬뽕이라고 생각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축구도 좋아하고 캠핑도 좋아하는데요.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캠핑 가서 영상 찍으면서, 캠핑 영상 찍으면서 진솔하게 컴퓨터 가게 얘기도 한번 여러분들하고 나눴으면 하는 그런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직까지는 뭐 제가 그 정도의 유튜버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만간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어우, 맛있다. 자, 먹었으니까 일 다시 해봅니다. 나이 조금 먹으니까 당뇨는 없는데 제때 밥을 안 먹으면 어질어질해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다 된 것 같죠? 아직 멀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자, 첫 전원 넣었습니다. 지금 케이블 다 연결했고요. 이제 지금 전원 파워 케이블만 넣었더니 메모리가 저렇게 불이 들어와 있네요. 그러면 일단은 걸리는 거 없나 보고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팬은 다 돌고요. 들어오고 케이스에도 이렇게 LED 띠가 있어요. 지금 케이스 쪽은 다 전원 들어왔고요. 팬 다 돌고 LED 들어오고, LIAN-LI sleeving 케이블 이 전원단이 연결이 안 된 것 같아요. 화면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요.
와, 신호 한 번에 들어왔습니다. 자, 신호는 들어왔고, LIAN-LI sleeving 케이블 전원만 넣고 케이블 정리하면 됩니다. 와, 이쁜데요? 이거 누르면 색 변하게 지금 색깔이 같이 변합니다. 이게 수냉 쿨러에 있는 팬이랑 같이 이렇게 변하죠? 연결돼 있으니까 한꺼번에. 이 수냉 쿨러에 있는 팬까지 6개가 팬이 한꺼번에 이렇게 일체형으로 빛 같이 들어오고 하니까 이쁘죠? 메모리 너무 이쁩니다. 전체적으로. 자, 감탄 좀 이따 하고요. 케이블 정리하고 이 sleeving 케이블 들어오면 더 이쁠 겁니다. 자, LIAN-LI sleeving 케이블 전원 연결했습니다. 별도의 브라켓을 이렇게 제공해 가지고요. 여기다가 같이 5V를 연결하게 돼 있어요. 자, 케이블 정리만 하겠습니다. 이제. 자, 케이블 정리도 다 됐습니다. 케이블 정리 작업은 이게 오래 걸리고 지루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도 지루하기만 하고요. 제가 빨리 감기 하는 것도 의미 없고 해가지고 편집으로 다 넘겼습니다. 케이블 정리 잘 됐고요. 이쪽이 앞에 쿨러단, 그리고 RGB 허브 연결해주는 그런 장치들이에요. 안쪽도 케이블 정리 잘 됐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키보드까지 연결해서 CMOS 좀 한번 보고, 온도도 보고요. 파스 점수도 보고 한참 aging 좀 걸어놔야 될 것 같아요. 자, 대장정이 끝났습니다. 전원 넣어볼게요. 와, 이쁘네요. 바람 잘 빠지고요. 와, 이거 실물 한번 보셔야 되는데 그냥 다 RGB입니다. 케이스에 있는 RGB 바꿀 수 있는데 지금 레인보우 전체적으로 화려한 레인보우네요. 에너맥스 로고가 보이고요. 와, 이 케이스 내부에 보면요, 이 케이블들 간섭이 이 쿨러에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팬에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팬이 이렇게 막혀 있어요. 고정 팬처럼 생긴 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저게 가만히 있으니까 외부에서 보기에 팬이 안 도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네요. 그죠? 안에 팬이 멈춰져 있는 게 있는 것 같이 보이죠? 네, 잘 돌고 있습니다. 예, 이중 팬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다 잘 돌고 있습니다. 예, 기가바이트 CMOS입니다. X570 GAMING X 메인보드 나와 있고요. 3900X 12코어, 와, 12코어 3.8, 메모리 32기가, 8기가 4개, CPU 온도 29도네요. 삼성 SSD 970 EVO 1테라 잘 잡혀 있고요. 이렇게 aging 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팅 잘 됐습니다. 기본 idling 상태에서 온도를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파스 돌린 다음에 온도도 볼 건데요. 현재 CPU 온도가 36도, 5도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지금 이 CPU TDP가 105 정도 됩니다. 기본 idling 상태에서 35도 내외 나오고 있고요. 파스 한번 돌렸었는데 66도까지 올려갔었네요. 삼성 NVMe 달았는데 온도 굉장히 낮고요. 35도고, 그래픽카드 온도 보겠습니다. GPU 온도가 30도고요. 파스 돌렸는데도 뭐 33도까지 밖에 올라가지 않았네요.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 한번 보겠습니다. 예, 파스 점수 나왔습니다. 그래픽카드 스코어가 25133 나왔고요. Combined 스코어가 10053 나왔네요. 예, 마무리하고 출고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고사양의 컴퓨터들은 조립을, 케이블 정리를 깔끔하게 잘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AS 할 때 누가 하던 쉽게 AS 할 수 있도록 케이블 정리를 좀 깔끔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쁘다기보다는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놔야 나중에 컴퓨터 수리할 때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사양이 되면 뭐 게임이 뭐가 잘 돌아가네 이렇게 말할 정도의 컴퓨터는 넘어갔죠. 모든 게임이 다 잘 돌아갈 거고요. 원하시는 모든 작업이 다 잘 될 겁니다. 굉장히 고가의 컴퓨터라 이런 컴퓨터를 뭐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는 없겠지만, 예, 오랜만에 멋짐이 있는 멋있는 컴퓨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사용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하루 정도 테스트 쭉 걸어 놓고요. 그 다음에 출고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컴바이컴 최사장이었습니다.